봉필규 소상공인협동조합 이사장, 좀 직함이 많으신데, 에, 한국자영업자노동조합 위원장도 하시고, 그리고 남부, 안양 남부시장 상인회장으로 지금 맡고 계셔서, 우리 요즘에 소상공인 분들이 워낙 살기 어렵고 또 힘들다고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뭐 그냥, 그냥 그, 그냥 언론을 통해서 듣는 것보다는 실제로, 어, 피부, 아니요, 그 속에서 사시는 분을 이제 직-, 직접 좀 뵙고 얘기를 좀 나누려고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 개인적으로는 뭐, 뭐, 저하고 형님 동생인데, 오늘 그래도 회장님을 <laughs> 만나러 왔으니까 그래도 좀 편하게 하지만, 그래도 제가 우리 회장님을 좀 존칭을 좀 써주면서 <laughs> 이야기를 좀 듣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쑥스럽습니다, 형님.
<laughs> 일단 우리 봉필규 회장님, 우리, 에, 김해영 박사의 세상만사 흔쾌히 출연을 좀 이렇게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에, 아이고, 그 과거에는 우리 구독자가 뭐 얼마 없었는데 요즘에 부쩍 늘었어요.
<laughs> 예, 예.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예, 예.
다들 뭐 아시다시피 지금 한 이만 명이 지금 돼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많이 보면 뭐 한, 뭐 어떤 때는 저 광화문 가서 이렇게 찍으면 막 만 명이 시청을 해.
어, 어이구. <laughs> 예, 예.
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이 효과가 있더라고요.
오, 오늘 대단하시네.
그래서 오늘은 뭐 그래도 한, 한, 한 천 명 정도만 들어왔어요.
예.
<laughs> 근데 이게 퍼져나가니까, 퍼져나가니까.
그렇지.
근데 뭐 그것보다도 우리가 뭐, 어, 실제로 그 소상공인분들의 삶의 어떤 애환?
예.
이런 걸 좀 듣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찾은 거니까 우리 아우님 좀 편안하게 좀 이렇게, 예, 말씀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일단, 음, 워밍업 차원에서 우리 회장님이 뭐 살아온 이력 아니면 살아온 뭐 어떤 과정을 조금 말씀을 주시면.
예. 일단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용인입니다.
예. 원래 고향은 어디예요? 아, 용인이시고.
예, 경기도 용인이고, 부모님 고향은 안성이고요.
예. 아.
예, 그래서
그럼 학교는 어디서 다니시고 여기서 다니신 거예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용인에서 다니고요.
예.
대학교는 여기서 다니고, 그리고, 음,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대학을 졸업하시고 여기서 정착을 하셨네.
그렇죠.
예.
대학을 졸업하고, 그 현대자동차 다니다가, 예, 현대자동차 다니,
예. 현대. 아, 현대자동차 엄청나게 좋은 데인데. <laughs>
저도 지금 군대에 있을 때 고생한 꿈을 꾸는 게 아니고, 나이 욕심 돼가지고, 가끔씩 꿈꾸면 사표 쓴 거 내가 바보처럼 왜 사표 썼지?
아,
그 꿈 꿉니다.
아, 아.
놀래서 아주.
요즘 현대 있었으면 지금 억 단위 연봉제인데, 연봉, 연봉인데.
그렇죠. 예.
하긴 뭐 참 그 사람마다 뭐 자기 뭐 하고 싶은 게 다 있으니까.
아니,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laughs> 회사에서 취미생활하다가 그 뭐 다치고 그래가지고, 아유, 사장 될 것도 아니고, 그때는 객기로, 어, 그랬는데 후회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어. 음. 아. 아.
그럼 여기 정착, 아, 여기서, 이, 저 안양에서 이렇게 터전을 잡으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지금 구십팔 년 이월 달에 제가 그만뒀으니까, 예, 한 이십칠, 팔 년 됐나요?
어우, 꽤 오래됐네, 그러면.
예, 그렇게 됐죠.
어우, 꽤 됐네.
예,
그, 우리 아우님이, 예, 소상공인연합회, 그, 거기도 일을 좀 하셨고, 또 소상공인 협동조합 현재는 또 이사장으로 계시고, 남부시장 상인회 회장도 직함을 갖고 계시고, 뭐 이것저것 지금 뭐 많잖아요, 지금 직함이.
예, 네, 예.
한, 한 이십, 이십여 개 되는데 다 뭐 열거할 수는 없고, 아무튼 지금 소상공인 분들하고 관련된 것만 해도 지금 여러 개가 있어요.
예, 뭐, 예, 많은데, 예,
자영업, 자영업자 노동조합 위원장도 하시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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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이제 관심 갖게 된 뭐 배경이라든가 뭐 이런, 예,
저도 제가 이제 부, 그 회사에 서클 활동하다 불의의 사고로 나, 이제 그만두고 여기 들어왔더니 저도 이제 대기업 다니다 나왔고 와이프도 대기업 다니다 나왔고 그러다가 뭐 사장 될 것도 아니고 객기 부리고 그만둔다 하고 나와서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 현대자동차에서 영업을 뛰었어요.
예, 예, 음, 예,
음, 근데 이제 영업을 뛰면서 경기도 제가 이제 현대자동차 경기도 노조 조직부장 되고 그래가지고 뭐,
아, 그럼 노조 생활 오래 하셨네. <laughs> 오래 하셨어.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제가 스스로 그만두고 싶지 않으면 그만두지 않는 그런 직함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괜히 호기 부리고 그만뒀다가 아주 한 일 년 동안 무지하게 고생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무지하게 고생해가지고 어, 와이프도 이제 대기업 다니다 나왔는데 싸우고 맨날 돈벌이가 안 되니까.
예.
근데 그 시기 넘기고 그러는 게 벌써, 벌써 한 이십칠, 팔 년 됐네요. 예, 예,
참. 그 어젠가 제가 그저껜가 하나 올렸는데 유튜브에 그 항산이 안 되면 항심이라고, 그러니까 최소한의 먹고 살 만한 게 안 되면 착한 마음을 유지할 수가 없다.
네. 그렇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은
성선설이냐, 성악설이냐.
아 그거보다는 이제 일단 일반 사람들은 최소한의 이 세-, 생산 활동을 해야 그래야 착한 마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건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면 속된 말로 그냥 남의 집 담을 탄다.
예, 예. 그렇지. 맞습니다. 예. 그러지.
에?
예, 예,
나쁜 짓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항상 먹을 최소한의 먹거리가 있어야 된다 이제 에, 하는 건데, 이제 현대자동차 계시다가 나오셔가지고 삶이 지금 어떻게 보면 어려워졌어.
예. 그죠.
예, 어려워져가지고 그러면 이런 자영업을 이제 그때부터 하신 거예요?
예.
아니면 뭐 그때부터 하신 거예요?
그때부터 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저희 이제 육십 년대생들이 할 때만 해도 직장 다니다가 나중에 퇴직하면 조그만 구멍가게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게 꿈이었거든요.
음.
꿈 아닌 꿈이었거든.
예.
아, 근데 요즘은 자영업자들이 내가 왜 이걸 했나 하고 통탄에 진짜 통안의 벽 곡을 곡소리를 냅니다 진짜. 그래서 그 지금은 자영업자가 죄인처럼, 예, 왜냐면 물론 이제 나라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가는 건 좋은데 직장인들 노동자들 우선적으로 가, 뭐 가는 건 좋아요. 저도 이제 애들을 키우고 있고 애들이 직장도 다니고 있고 대학 졸업하고 직장도 다니고 뭐 이래, 이래서 그런 것도 저도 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좀 때로는 후회도 합니다. 그만둔 거를. 예,
본격적인 말씀을 좀 나누기 전에 잠깐 이제 설명을 좀 우리 아우님 조금 드리면, 에, 저는 좌파에 있다가 이제 우파로 온 케이스고, 어, 근데 아우님은 오래전부터 지금 우파에 계시잖아.
예. 예. 예.
<laughs> 우파에서 어떻게 노동조합을 하는지.
저희, 저희 부모님들은 아예 저기 보, 안성이시라 그 뭐 역대로 우리 조상님들이 아예 안성이라 그 보수입니다.
<laughs> 예. 예.
보수 집안입니다.
<laughs> 근데도 노동운동 하면서 우파로 계속 지금 계시잖아.
예. 그쵸.
그런 게 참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좌파에 계속 있다가 우파로 온 케이스인데.
예. 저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진보 보수를 따지면 그 보수, 역대 보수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이 잘못해서 진보 보수라는 이름을 가졌고 사실은 경제를 발전시키는 세력이 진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예, 근데 이게 거꾸로 돼가지고 보수들이, 보수들이 저기라면 경제에 대해서 무지하게 신경을 씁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이름을 잘못, 네이밍을 잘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경제를 잘 먹고 잘 사는 게 만드는 게 진정한 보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제대로 짚으셨네.
예, 예, 예.
보수가 개혁을 한다고 주장하면 진짜 개혁이 돼요.
예. 맞아요.
근데 좌파들은 자기들이 개혁한다고 하지만 개혁이 안 돼. 왜? 우파가 안 따라가면 개혁되는 게 없어요. 그게 진짜 제대로 이제 짚으신 거고. 그래서 아 진짜 뭐 골자를 짚으셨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좀 하나 이제 진짜 제가 여기 온 어떻게 보면 그 이제 핵심이지. 그 아이엠에프 때라든가 아니면 뭐 얼마 전에 코로나 전국 때보다도 훨씬 더 지금이 어렵다. 자영업 특히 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포함해가지고 그 다녀보면 또 실제로 어 이렇게 그 임대 문의가 굉장히 지금 많은데.
그 코로나 자영업, 저기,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그 저도 이제 아이엠에프 계기가 돼서 아이엠에프 때 제가 이제 그만두긴 그만뒀지만 아이엠에프 같은 시절이 또 오겠냐라고 그때 당시에 그랬어요.
예. 예. 예.
근데 코로나가 오니까 아이고 지하 밑에 더 지하가 있네.
어.
게다가 지금은 그 지하 밑에 역대 일 인 지하가 없다.
어.
예?
그 정도.
지금 무지하게 진짜 한마디로 표현하면 곡소리 납니다. 지금.
예.
그, 그리고 대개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근접하게 그만두고 싶어도 임대기간 때문에 그만두지 못하고, 그리고 계속 아이엠에프 때부터 어려워서 대출받은 것 때문에 그만두면 대출을 갚을 능력이 없으니까 그냥 전정을 끌고 가는 겁니다, 지금.
음. 예.
그렇게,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저도 뭐 이래저래 뭐 협동조합 하느니 제 저기 와이프가 하는 그 저기 하느니 뭐 이래서 유통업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저희가 좀 저기가 많아요. 그 미수가 지금 뭐랄까 대출이 많아요.
예.
일반 저도 그럴지언데 일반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대출이나 그런 게. 그래서 지금 역대 주식할 때 지하가 과연 있, 있, 있을까 그러다가 밑으로 뭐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건 지금 그 정도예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곡소리 나는 시대입니다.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노동자들이 예래 부러워요. 지금 근로자들이. 네.
그러니까 대기업이든 뭐 중소기업이든 있다가 명퇴라든가 하면 그때는 뭐 잠시는 명퇴한다고 해서 수당을 조금 주니까 그걸로 그냥 견디는데 조금만 지나면 거의, 거의 뭐 이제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약간의 그 여력이 있어가지고 그냥 뭐 속된, 속된 말로 약간 여행도 가고 뭐, 어, 뭐 산에도 즐겁게 다니지만 그게 한 일 년, 이 년 지나고 나면 아무도 받아주는 데가 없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그게 이제 제일 큰 문제인데, 그러면 그 원인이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어.
그 왜 이렇게 어려워졌, 어려워졌는지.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있겠지만.
물론 뭐 복합적으로 있겠지만 뭐 국내외적인 정세 변화도 있고 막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는 그 대한민국 좀 몇 개월 전에 그 올림픽인가 뭐 했을 때 그 하는 얘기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뭐 대한민국은 경제나 경제는 육 위, 뭐 올림픽은 팔 위, 예?
음.
그런데 법 사법부는 백육십삼 위, 그리고 정치는 백육십오 위. 뭐 그, 어, 그게 그게 한마디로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하위권, 완전 하위권이지. <laughs>
그래서 지금 정치는 사실은 정치라는 이름 자체가 목사님 집이니 뭐 모든 거를 이렇게 저기를 해주는 건데 정치가 그 기능을 못하니까.
음.
그리고 나는 각 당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선당후사?
음.
그런 선당후사가 없습니까? 무조건 선민, 선국, 국민, 국민이 우선, 당이 우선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내 안위만 찾는 개인주의, 이기주의로 빠지지 않았나?
음. 예. 예.
전 그래요. 그래서 부모, 자, 부모 자식 간에도 정치를 잘해야, 응? 아니, 예를 들어서 아들들이나 딸이 있어 자녀도 엄마든 아버지든 둘 중에 정치를 용돈을 잘 주고 정치를 잘하는 사람을 따르게 돼 있잖아요. 그것도 정치예요.
그럼요, 그럼요.
생활 정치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사는 게 모든 게 정치라고 생각을 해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정치를 뭐 저기 하고 사는 자체가 정치이기 때문에 모든 게 그런 게 좀 잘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그런 게 안 돼서 좀 이렇지 않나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하시네. <laughs>
예.
특히 이제 여러 가지 뭐 요인 중에 하나가 코로나 정국 때 돈을 엄청나게 풀어가지고 그게 이제 인플레를 가중시켰고, 뭐 세계적인 정서도 약간 있지만 우리도 또 거기에 막 뭐 더 푸는 것도 있고 선거 때 또 막 마구 그냥 푸는 걸 이제 자꾸 옥죄다 보니까 지금 가중된 것도 있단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예.
저는 저는 보수니 진보니 이걸 떠나서 저는 실용주의거든요. 실용주의인데 그 제가 이제 뒤늦게 그 뒤늦게 이제 연대 대학원 사회복지학과를 나왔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하는 게 저는 저는 선택적 복지니 보편적 복지니 막 싸우는데 저는 저는 선택적 복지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럼요, 그래야지.
왜? 제가 이제 보수 경향이 있어서 그러는 게 보수 성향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 어려운 사람은 어- 더 도와주고 십 원 도와줄 거 백 원 도와주고 그리고 예, 전 그거야 되는데 이게 가끔씩 보면 어떤 파에서는 보면 그러면은 그 사람 한쪽이 기울어진 게 보인다 보이기 때문에 이래 역차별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국민학교도 국민학교에 국민 초등학교죠.
음. 많이 줘야지. 그럼, 그럼. 그렇지. 저랑 똑같네. 예. 음.
초등학교도 우유 주고 막 그러는 거 반은 버린다고 그래요.
그렇게 맞아요.
그러면 그게 다 세금 낭비 아닙니까?
맞아요.
그걸 차라리 필요한 데 주고 그리고 진짜 어려운 애들 겨- 방학 때는 또 어? 밥 갖다고도 끼니 걱정하고 그런 애들 더 해주고 이래야 제대로 기능을 하는 세금 가지고 기능을 하는 거지 무슨 어차피 그러지 않아도 벌써 표가 납니다.
맞아요. 음.
다 알고 있는 거를 걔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 저는 그래서 선택적 복지로 정말 저 세금은 들어갈 때 확실히 들어가 줘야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예, 예.
아주 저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생각을 똑같이 하고 계시는데, 그 저는 지난번에 어, 정부에서 주는 백만 원, 그 뭐 일 원도 받은 적이 없고 오히려 저는 어, 백십만 원을 갖다 냈어요. 경기도도 십만 원, 정부에서 사 인 기준, 기준 해갖고 이십오만 원씩 해서 백만 원 줬잖아요.
음,
그래서 하나 받-, 받지 않고 백십만 원씩, 백십만 원을 냈어.
음.
그리고 백십만 원씩 내자. 공직자들은 전국에 백십오만 명이 있는데 오히려 백십오, 백십만 원씩 내면 세금도 그만큼 줄고, 그리고 공직자들은 손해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때 당시에.
그렇겠죠.
코로나 때 뭐 오히려 일 다니지 못해, 오히려 속된 말로 좀 편한 공무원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다니지 마라 그러니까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서도 수당 다 받고 고-, 봉급 다 받았는데, 그렇지.
어. 일거리가 줄어들고, 어,
아니 그랬는데 왜 돈을 오히려 받냐 이거야. 그래서 그, 그러지 말고 이런 돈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십만 원 줄 거 백만 원 주고 백만 원 줄 거 이백만 원 주면 그 사람들은 한 달 살 거 두 달 살 수 있다.
맞아요, 맞아.
아니 왜 또 돈 많은 사람한테 배부른 사람한테 빵 하나 더 줘가지고 그게 무슨 이득이, 아, 그 사람들이 뭐가, 뭐가 맛있겠어.
그럼, 그럼요.
그, 그리고 조, 조금 아까 우유 말씀하셨는데 공직자들이 가끔 가다 이제 재활용한다 그래갖고 우유팩, 그 다음에 배터리 이런 거 이제 모아요. 그래서 각 동마다 아마 우리 아우님도 여기 또 지역 유지니까 그런 거 아, 아셨을 거야, 아실 거야 아마. 그 동사무소 가면 우유팩하고 배터리, 폐배터리 이렇게 모으는 게 있어요. 그걸 경진대회 전국에서 환경부에서. 그러니까 어느 시가 일 등이고 어느 시가 꼴등이 다 조사를 해갖고 해.
예.
그러니까 우리 수원시 같은 경우는 공무원들이 학교 가면 우유를 안 먹으니까 다 수거해가지고 우유를 버려. 우유를 버려. 까가지고. 그리고 씻어. 씻어가지고 그걸 모으는 거예요. 공무원들이. 그걸, 그걸, 그걸 높이냐고.
그러니까 이게, 예.
그래서 내가 막 비판했어. 환경부 그 실장한테도 내가 엄청나게 비판했고. 아니, 우유를 막 갖다 버, 하수구다 버리면 그 오염이 되잖아, 또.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웃겨.
그럼요.
그래서 진짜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냥 알아서 내버려 두고, 강자는 알아서 사니까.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정말 촘촘하게 해주는 게 그게 맞다.
그럼요.
근데 그런 거 보면 아주 정부, 정부가 그냥 기계적으로 움직여 가는 게 정말 웃기는 일이고, 그리고 기본소득도 뭐 어쩔 수 없이 줘야 된다고 한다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 어, 그 조사하면 다 사실 다 나와요. 공무원들이 몰라서가 아니고 사회복지학 전공했으니까 아시겠지만 다 알아요.
아유, 다 있어요, 다. 그럼요, 다, 다 돼 있어요.
어디서 어느 사람이 어렵게 사는지 잘 먹고 사는지 다 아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좀 두툼하게 해주면 그게 훨씬 더 양질의 복지가 되는 건데.
그럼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다 하향 평준화를 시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향 평준화 시켜야 되는데 이제 하향 평준화로 가니까 이게 참.
그게. 예. 그게 문제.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주고 막 이런 게 이게 좀 잘못돼서 하향 평준화를 시키는 거고, 형님이 얘기했듯이 이거는 잘 사는 사람은 안 주고 못 사는 사람은 좀 더 줘, 두툼하게 줘서 상향 평준화를 시켜야 선진국, 지금 선진국이에요.
아, 우리 선진국이지. 지금 삼만 오천 불이면.
근데 이거는 도대체가 좀 뭐라 그럴까, 정치가 국민들을 아직도 나락에 이- 있게 머물게 만들어야, 그래야 우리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 뭐 개인적인 개인적인 제가 잘못된 생각인지도 모르겠지만 좀 가끔 제가 그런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게 좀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좀 저는 항상 선택적 복지를 요구하고 있고, 저 어려운 사람은 좀 더 줘야 되고, 어, 저도 저도 나름 그래도 뭐 이런저런 봉사를 많이 하고 있지만 무지하게 힘들어요.
음.
자영 뭐 시장 살린다고 뭐, 뭐 협동조합 만들고 뭐, 뭐 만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돈이 막 들어가다 보니까 집에서는 거의 쫓겨난, 응?
음.
감사, 옆에 있는 게 감사할 정도로. <laughs> 음, 이게 저는 그래요. 그래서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지금은 진짜 죄인인 기분이에요.
음.
자식들한테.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예.
제가 이 오래전부터 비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에, 임금 기본 소득 말고도 어? 그 문정부 때 그 소득 주도 성장한다 그러면서 만 원 가까이 막 확 올려놨잖아요. 오천 원 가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소상공인들이 더 어려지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더 어려졌다고 저는 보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금이 급격히 올라가니까.
저는, 저는 그래요.
음.
향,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자식들도 직장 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건 미래 지향적으로 해야 돼요.
음.
그런데 사회적인 여건을 보면서 아직 철, 철저하게 점진적으로 가야 되는 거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얘네 물가를 올려주는 것보다 물, 물가가 올라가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저기 정책을 짜는 것보다 아, 만 원 올려주면 뭐 합니까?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음.
예?
그러니까 일, 일자리가 없는 걸.
뭐 일자리도 없고 물가가 그만큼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뭐 차라리 물가를 잡아주는 게 더 효과가 있다, 있다.
그니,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며칠 전에 저희 아들이 이제 아직 둘 다 저희 아들은 해병대 나왔는데 막내가 아직 대학을 졸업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이제 올 하반기에 이제 올 상반기에 졸업을 하는데 그놈아가 이제 일본 친구들하고 갔다 온다는데 그러면서 아빠 난 몰랐는데 애들이 젊은 애들이 막 보수 쪽으로 가고 있어.
예.
그래. 왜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그 사람 그 사람들은 이제 정책이 아젠다가 있어서 그렇게 했을지 몰라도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도 모든 사람을 다 비, 비정규직도 다 정규직으로 돌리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지금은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들도 저녁 있는 삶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전부 다 막 휴가 내고 이래 막 그러다 보니까는 얘네 직원이 없어서 얘네 이 공항을 일본을 가는데 세 시간 전에 들어간대요.
음. <clears throat> 음. 음. 어. <laughs> 맞아요. 지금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이거는 물론 미래지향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요래 양질의 일자리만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얘네 그 비정규직 하던 사람들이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인천공항에 직원이 딸린다는 거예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공감이 돼요.
네, 그러니까 물론 정책을, 물론 나름대로의 정책을 짜면서도 있지만 그 뒤에 벌어질 때까지 좀 생각을 해서 지금은 그래요. 저는 그래요. 저는 항상 그랬는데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거 좀, 좀 다른 얘기지만 대학도 기부금제를 받아들여서 기부금 이- 있는 사람들 기부금 내고 들어오라 이거예요.
음.
들어와서 그러면 없는 애들은 그걸로 해서 장학금을 많이 받아서 좀 저기 어 그렇게 해주고 대신 졸업증명제를 해가지고 공부 못하면 졸업을 안 시키면 돼요.
장학금 받고. 그렇지. 미국처럼. 음. 그렇지. 미국처럼 하면 되지. 음.
예, 왜? 지금 며, 며칠 전에 추적 육십 분인가 어디서 나오는데 보니까 뭐 칠 세 고시, 사 세 고시? 이게 맞습니까? 걔네들이 네 살, 일곱 살짜리들이 영어 공부해, 그 일, 저 수학 공부해가지고 머리는 똑똑해지면서 걔네들이 나중에 부모 공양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걔들한테 공양도 안 바라겠지만 효도라는 그 효자가 어디 있어요, 걔네들이.
맞아, 맞아.
기계적인 인간으로 되지.
음.
그냥 나라는 전부 다 점점 메말라가고 그러니까 백년지대계로 저는 외국 어떤 나라를 저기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오히려 대학 들어가는 거는 쉽게 들어가게 만들고 졸업을 안 시키면 돼요.
음.
졸업을 실력이 안 되면.
맞아, 맞아.
지금은 우리나라는 고등학교까지 대학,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고등학교까지 이빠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일단 대학을 들어가면 그때도 공부를 안 해요.
맞아, 맞아. 맞아. 공부 안 해.
어떻게 대학을 졸업한 애들이 고등학교 고까지 실력으로 졸업을 한다는 얘기예요.
<laughs> 맞아, 맞아.
강하게 얘기를 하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난 이런 부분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공감합니다.
정치인들이 정치를 안 하고 맨날 싸움질만 하고 지들이 뭐 했다고 여름, 여름, 여름 휴가비 팔백구십 몇만 원씩 받고, 어? 설 휴가비 오백 얼마씩 받아요. 텔레비에서 맨날 뭐 저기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고 국민학 초등학생들이 국회를 가서 구경하는 게 아니, 저기 하는 게 견학 가는 게 아니고 지금은 정치인들이 그 초등학생들 반장 뽑은 거 가서 교, 견학을 가야 돼요. 거꾸로.
맞아, 맞아.
세상이 지금.
<laughs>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나 지금. 예. 민초니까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아, 또 붙들려 갈라 또.
와, 완전 민초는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진짜 그 맞는 말씀이에요. 제가 그 아까 그 인천공항 말씀하셨으니까 조금 제가 첨언을 좀 드리면, 우리 수원시에 그 도서관이 있어요. 도서관에 한 스무 개 이상 되는데, 도서관에 이제 정직원이 있고, 정직원이 이제 좀 작으니까 이제 일용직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토요일 날 뭐 일요일 날만 근무하는 직원을 따로 썼어요.
그죠, 이제.
근데 그분들이 이제 그분들이 이, 이른바 비정규직으로 있다가 문정부 때 다 정규직으로 해줘라 이렇게 막 강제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정규직이 된 거예요. 어? 그, 그 공무원은 아니지만 그, 그걸 뭐라 그래, 그, 에, 공무원은 아니지만
준공무원, 음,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준공무원인데 그걸, 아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laughs>
아, 나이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laughs> 그건 넘어가고.
아, 공무직, 공무직, 공무직으로 바꿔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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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니까 공무직으로 바꾸니까 우리도 정규직이라는 거야. 우리도 이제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쉬다 쉬겠다는 거야.
맞아.
아, 생각해봐.
그럼.
아니, 월요일부터 금요일, 공무원이 부족해가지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무원이 하고 토요일 날, 일요일까지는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주월제 하니까 그래서 그분들을 뽑아 썼는데 그분들이 잘 계시다가 이제 자기들도 공무직으로 되니까 우리도 이제 우리도 정규직이니까 우리도 토요일 날 일을 못 하겠다는 거야.
누리고 싶은 거지. 어, 어, 누려야 된다. 어, 어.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래.
공무원이고 비저, 저 공무직이든 따지지 말고 무조건 돌아가면서 토요일 날 일요일 근무 돌아가면서 지금 그렇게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 사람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그렇게 가는 게 인권적으로 보면 맞다고 보지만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그 배경이 있잖아. 근데 그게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논란이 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인, 인권은요, 전 그래요.
응? <laughs>
그러면 정규직 가려고 공부 열심히 해서 한 애들은 계속 그동안 떨어진 애들은 어떻게 됐냐는 얘기죠.
아, 내 말이. 그래서 그런 차별이 되게 이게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근데 이제 그렇게 자기들 자기들은 그렇게 해서 뽑아놓은 건데 그걸 망각하고 오히려 우리도 정규직이 됐으니 우리도 이제 토요일 일요일 근무 못하겠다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이제 황당한 거지.
예. 음.
근데 우리 제가 노조위원장 할 때는 뭐라고 그랬냐면 그분들 일단은 을이다. 그럼 갑이 을을 존중해야지 우리가 그 사람을 계속 무시할 수는 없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사실은 지금 저, 저도 비판적으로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그분들도 똑같은 사람이고 인권이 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돌아가면서 하라고 제가 이제 그렇게 교통정리를 했지만,
아, 취지는 좋아요. 어. 취지는 좋지만 역발상적으로 다시 저기, 그러니까 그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인천공항 그 저기 정규직 시험을 받아 떨어지고 그런 애들은 걔들은 무슨 무슨 죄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참 이게 정책적으로 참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뜻은 좋지만 아, 지금 봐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인, 막 인건비가 비싸고 막 이런 제도가 저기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선진국이면서도 못하는 게 그동안 지네들이 제도나 정치는 선진, 경제는 선진국인데 제도나 정치가 후진국이에요, 아직도.
음.
그러니까 이 제도 같은 거 많이 안 고쳐진 게 많아요.
맞아요.
못 따라가는 게 아직도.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 아우님이 그런 거 하나하나 짚어가지고 법 개정을 지난번에 이제 이 우리 아우님하고 그 최 누구지 그 국회의원 된 최승재 의원하고 같이 경쟁을 했던 친구예요.
예. 최승재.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때 아마 권력의욕을 권력의지만 조금만 더 강했으면 국회의원 했지. <laughs> 근데 했는데 아니 그래 당신 먼저 하쇼.
<laughs>
그리고 했는데 아무튼 그때 제대로 역할을 못했어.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소상공인 분들을 대표해서 나가서 국회의원이 됐는데 역할을 그만큼 원만하게 못했으니까 지금 이제 아직도 이제 부족한 제도적으로 부족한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튼 저는 인건비도 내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 그 다음에 물가가 다 내려야 된다. 기본적으로 내리려면 인건비도 내려야 되고, 그러면 지금 다 비싸니까 사람들이 어디로 많이 가냐면 막 다이소 이런 데를 많이 가는 거예요. 다이소 가면 뭐 비싸야 오천 원이고 뭐 천 원짜리도 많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웬만한 상, 상, 이, 이, 이 소상공인 분들이 어려워지는 거야. 그 다음에 음식도 가능하면 싼 데 가서 먹고, 응?
음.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뭐 조금 다른 비유는 비유겠지만 제주도 가는 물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차라리 뭐 근처에.
외국 막 가요.